전편에서 다양한 미니 피규어 표정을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직접 레고 표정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입니다. 레고 머리, 핀셋, 가위, 물, 작은 접시 2개, 레이저 물 전사지를 준비합니다. 레이저 물 전사지는 투명한 필름으로 된 종이입니다. 레이저 프린터로 인쇄할 수 있습니다. 구입하실 때 필름의 두께는 초박막, 배경지의 색은 투명으로 해주세요. 일정한 비용을 주고 의뢰한 표정입니다. 출처를 남기고 사용하시는 것을 허용하겠습니다. 디자인 제작자는 오이아트님이십니다. 도안을 자를 수 있는 가위와 전사지의 필름 부분과 종이 부분을 분리해줄 물이 필요합니다. 아무 표정이 없는 레고 머리와 정밀한 작업을 도와줄 핀셋도 필요하지요. 완성품 예시입니다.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먼저 인쇄가 잘 되었는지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레고 머리 표정을 레고 크기에 맞도록 오려줍니다. 손을 조심하세요. 자를 때 주변을 조금 남겨주세요. 너무 작게 자르면 붙이기 어렵습니다. 자른 머리 도안을 물에 넣어서 불려줍니다. 이때 물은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도안이 뒤집어지지 않도록 핀셋을 사용해 주세요. 도안이 어느 정도 불면 작업할 도안을 옆에 접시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도안의 옆부분을 약간 누르듯이 잡으면 필름지와 배경지가 분리됩니다. 레고 표정이 인쇄된 도안만 물에 둥둥 뜨게 되지요. 이 상태에서 핀셋으로 레고 머리를 집어서 물 아래로 넣습니다. 그리고 살며시 들면서 도안이 머리 중앙에 오도록 합니다. 물이 묻어있는 상태에서는 도안이 움직이므로 손으로 조금씩 위치를 수정해 줍니다. 확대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레고 머리를 살짝 도안 아래로 넣어서 조심히 들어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위치를 정확히 잡으면 됩니다. 다른 표정들로 해보겠습니다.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라 쉬워 보이겠지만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몇 개쯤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길 것입니다. 10배속으로 재생한 영상입니다. 다 만들고 나면 마감재를 뿌려줍니다. 이런 마감재는 얇은 막을 만들어서 도안이 머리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머리가 완성되고 나면 머리카락을 붙여줍니다. 살 때 색을 잘 보고 사세요. 표시되는 화면과 실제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 저는 표정 종류가 많아서 분류하는 깃발을 만들었습니다. 레고 도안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해 하셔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톱모션을 제작하는 데는 자유롭게 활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도안 형태로 유포하지는 말아주세요. 캡처해서 위아래를 잘라내고 인쇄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노란색 배경이 있기 때문에 꼭 전사지를 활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 얇은 일반 스티커 용지에 인쇄해서 붙여도 됩니다. 멋진 레고 스톱모션 만들기를 바랍니다. 안녕.